제가 이 토분을 사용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요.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토분에 수분을 먹고 있는 거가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았던 거는 저는 물주기 할 때 언제 물을 줘야 될지 화분을 보면 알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수분을 많이 먹고 있으면 지금 이 모습으로 하고 있고요. 여기 앞에 보시는 것처럼 수분이 필요하면 이렇게 토분 색깔에 밝아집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반반, 밑에는 수분을 꽉 잡고 있고 위에는 수분이 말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수분이 이 밑에는 차 있고요. 여기는 겉흙은 마른 상태예요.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겉흙이 말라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들어가 보면 밑에는 촉촉한 느낌? 고슬고슬한 흙이 돼버리면 이렇게 위에 토분 색깔이 밝게 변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수분이 여기까지는 머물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럴 때 저는 물을 좀 주는 편이에요. 토분 속에 물이 가득 찰 수 있도록 충분하게 두세 번 나눠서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물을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토분 자체 내에서 수분을 이렇게 머금고 토분을 만져도 되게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차갑고. 그리고 베르그포터는 이렇게 물받침이 하나의 세트로 되어 있는데요. 가장 좋았던 것은 제가 저면관수로 물을 사용했을 때, 어, 가구에 물자국이 안 나는 게 가장 좋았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물자국이 이렇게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없어서 저면관수에도 가구들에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식물들이 가장 좋아하는 베르그포터는 화분 자체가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졌고 토분으로 만들어져서 숨쉬기 아주 좋은 그런 화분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음, 과습에 가장 민감한, 음, 베고니아들을 식재를 해서 키웠는데요. 어, 그동안 베고니아를 제가 여러 개를 저 세상으로 보냈는데 이 화분 토분에다가 심은 후로는 베고니아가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오늘은 덴마크에서 디자인을 하고 이태리에서 장인들이 직접 구워 만든 베르그포터를 어, 사용해보고 여러분께 이 얘기를 한번 나눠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제가 사용해보니까 역시 베르그포터는 밀도가 높은 최고급 점토를 사용해서 그런지 음, 식물 뿌리에게 공기를 잘 공급을 하고 수분을 잘 뭐 화분 자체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음, 저는 참 좋았던 것 부분이 물주기 할 때 참 좋았고요. 음, 식물들을 식재하고 키워보는 그 육 개월 기간 동안, 어, 식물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자라는 걸 보고 음, 아, 이 토분 다시 또 한번 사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음, 유광도 참 예뻤는데 무광이 더 좋았던 점이 물주기 하기가 편했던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이태리의 장인들이 직접 구운 베르그포터 역시, 어, 외모만 이쁜 게 아니라 식물들도 이 토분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었다는 그런 점이 저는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한국에 계신 분들은 어, 고기리 농장에서 베르그포터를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저같이 해외나 한국에서 직구를 하시는 분들은 노르딕 네스트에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반려식물들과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